안녕하세요. 부동산인포 권일 리서치 팀장입니다. 지난달 경기 북부권인 파주, 양주, 동두천과 남부권인 평택, 안성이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이 빠르게 식어가고 있어서 그 효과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공급자 입장에서는 규제 완화 효과를 기대하면서 분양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자, 10월 경기도에서는 굵직한 분양이 다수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북부권에서 남부권으로 내려가면서 주요 단지들만 한번 추려봤습니다. 파주 운정 신도시에서 파주 운정 경남 아너스빌 D1과 파주 운정 경남 아너스빌 리버가 동시에 분양합니다. 자, 시공사는 각각 동아건설산업과 삼환기업이지만 같은 SM그룹 계열사입니다. 파주 운정 경남 아너스빌 D1은 지상 최고 28층 총 499가구 규모고요. 전용면적 84제곱미터와 101제곱미터 중대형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파주 운정 경남 아너스빌 리버는 지상 15층에 총 457가구 규모고요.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모두 중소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치는 두 단지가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운정 3지구지만 D1은 GTX 운정역 기준으로 북측으로 약 1km 정도 거리에 있고요. 리버 같은 경우는 서쪽 편으로 해서 약 1km 정도 내외에 있습니다. 자, 생활 인프라는 같은 운정교하 생활권이라고 비슷하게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굳이 특장점을 꼽는다라고 하게 되면, 자, 리버 같은 경우는 자유로가 좀 더 가깝고요. D1 같은 경우는 운정 호수공원이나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조금 더 가깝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분양가는 일대 대장주 대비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59제곱미터가 최고 3억 9,780만 원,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최고 4억 9,810만 원, 전용면적 101제곱미터가 최고 5억 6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2018년 입주한 운정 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지난해 9억 원대 초반까지 거래가 되다가 최근에는 약간 조정을 받으면서 6억 중반대까지 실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일단 당첨만 되면 D1이나 리버 같은 경우는 약 1억 원 이상의 안전마진은 확보가 되는 셈입니다. 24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25일 1순위 청약을 받고요. 당첨자 발표는 D1이 11월 1일, 리버가 11월 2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니까 두 개 단지 각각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파주 운정에 운정 신도시 호반 서밋도 나옵니다. 두 개 블록에 나눠서 공급을 하는데요. A39 블록은 지상 20층에 총 518가구로 전용면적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99제곱미터로 구성이 됩니다. A2 블록은 지상 25층에 총 14개 동이고요. 1110가구로 전용면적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로만 구성이 됩니다. A2 블록은 규모가 꽤 되네요. 그죠?
자, A39 블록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경남 아너스빌 D1 부근으로 향후 GTX 운정역 이용이 용이합니다. A2 블록은 경의중앙선 운정역이나 금릉역 쪽에 좀 더 가까이 있습니다. 이 단지 역시 분양가가 관건이 될 텐데요. 경남 아너스빌 D1과 리버 마찬가지로 분상제가 적용이 되고 비슷한 시기에 분양하기 때문에 분양가는 유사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번에는 양주시로 가겠습니다. 대우건설이 양주역 푸르지오 D 에디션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양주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의 첫 번째 공급 물량인데요. 전용면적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총 1172가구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자, 교통망으로는 1호선 양주역이 직선거리로 600에서 700m 거리에 있고요. 반경 1km 이내에 양주시청, 양주 테크노밸리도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단지는 미래 가치를 선점한다는 점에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단지가 들어서는 양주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은 행정과 업무, 주거, 편의시설이 갖춰진 미래형 복합도시 건설이라는 청사진을 내걸고요. 양주시에서도 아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곳이거든요. 자, 개발 초기이기 때문에 인프라는 다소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이 양주시 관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아마도 그러한 부족한 부분은 개선이 될 거라고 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일대의 대장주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는 그런 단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번엔 남쪽으로 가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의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59제곱미터부터 114제곱미터까지 총 1690가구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이 단지는 매력이 좀 있네요. 도보권에 경기 광주역이 있는데 여기서 판교까지 세정거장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때문에 판교에 직장이 있지만 판교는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공원 속에 들어서는 아파트입니다. 광주 역동 중앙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으로 조성이 되는데요. 광주 역동 중앙공원은 부지 자체가 규모가 굉장히 어마어마해요. 약 10만 평 부지로 분당 율동공원보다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공원 내에는 물놀이터, 펫파크 등의 다양한 테마시설과 글램핑장도 들어선다고 하네요. 자, 경기도 광주시는 조정대상 지역이라 청약 요건은 잘 보셔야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만 19세 이상의 세대주여야 하고요. 1주택 세대주는 기존 주택을 처분 조건으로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 기간은 총 7년이고요. 전매 제한 기간은 3년이라는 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규모로 보나 입지로 보나 혹시 또 분양가는 수요자가 원하는 대로 저렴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참고로 일대 대장주로 불리는 이편한 세상 광주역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지난 8월 달에 7억 5천만 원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자, 이에 준하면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 상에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기준으로 7억 원대 나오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오산시 세교 2지구에서는 SK에코플랜트가 오산 SK뷰 1차와 2차를 공급합니다. A18 블록의 1차는 지상 25층 총 380가구 규모고요. A19 블록의 2차는 지상 18층에 264가구 규모로 두 개 블록이 합쳐서 총 644가구 규모입니다. 자, 1차와 2차 모두 전용 면적은 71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로만 구성이 됐습니다. 자, 오산역을 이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거리가 좀 상당하기 때문에 이제 걸어서 이용은 쉽지 않을 듯 합니다. 경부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도로, 서부 우회도로 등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차량을 이동해서 가기는 굉장히 수월한 입지를 갖고 있네요. 자, 단지 인근에는 가수초등학교, 오산초등학교가 있고요. 도보거리에는 중고교가 신설될 예정이고 오산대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향후 세교 2지구 내에는 상권이 조성될 예정이며 가장 일반산업단지, 평택 서탄 일반산업단지 등 다수의 산업단지가 인접해 직주근접 수요도 예상이 됩니다. 자, 분양가는 올해 8월 분양한 인근의 오산 칸타빌 더 퍼스트로 가늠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4억 3천만 원 선에 분양이 됐으니까 오산 SK뷰는 이와 이제 비슷하거나 아니면 약간 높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조정 대상 지역의 분상제 적용 주택이기 때문에 오산 칸타빌 더 퍼스트와 마찬가지로 전매 제한은 6년, 거주 의무기간은 3년, 재당첨 제한 10년 등의 규제가 따라붙겠습니다. 자, 이번엔 평택으로 가보겠습니다. 고덕 신도시 A55블록에는 평택 고덕 대광 로제비앙 모아 엘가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단일 면적으로 공급되며 1255가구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자, SRT와 서울 지하철 1호선이 지나는 평택 지제역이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고덕 국제화 계획지구 내에 중심 상업지구가 가깝고 병원, 약국, 은행 등의 생활 밀착형 편의시설 등이 인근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최대 2,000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국제학교도 개교할 예정이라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다양한 교육 인프라들도 온전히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단지 남쪽에는 고덕 R&D 테크노밸리가 계획돼 있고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브레인시티 등이 위치해 직주근접 여건도 갖추게 됩니다. 자, 여러분, 미분양 기사가 자주 나오는 시기지만 지역과 어떤 분양가에 따라서 현장마다 청약의 온도차는 굉장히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쪼록 자금 계획 등을 잘 세우셔서 내 집 마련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